아, 죽이러 갈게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나 고향으로 돌아왔구나. 그래, 이거지. 나 너무 그리웠어. 나 계속 나 큐도 안 잡히고
신기한 거 보여줄까?
나 진짜 너무 그리웠어. 너무 그리웠어. 진짜 너무 보고 싶었어. 증강칼바람 형 그거 몰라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막 난리 났다. 그냥 폭행하고.
그렇게
가봐 가봐 가봐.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남았습니다.
가봐 가야 얘들아 가야 돼 얘들아 가야 돼.
따라잡을 걸.
가야 돼 가야 돼 얘들아 가야 돼 얘들아 가야 돼 얘들아 가야 돼. 가봐 가봐 가봐. 내가 죽이러 갈게. 분명히 안일하게 집 가거든. 자, 아니 오히려 지금 상대를 방심하게끔 해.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니 최대 공속이었어 근데 진짜로. 아, 풀까지 써버리네. 아, 자연스럽게 믿어버리기.
준비됐어.
누군데? 백스야? 귀엽다 너. 아니 왜 백스야? 하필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내가 제일 잘났지.
진짜 이럴 거야.
아니 왜 백스냐고요 아저씨. 굳이 너였어야 되는 거야?
그만 설정.
어, 좆될 뻔했다.
응, 이것 봐라.
아, 이길 수가 있나 이거. 근데 구조적으로? 얘를 구조적으로 이길 수가 있는 건가? 빨리 맞기! 좆됐네 이거. 오야. <laughs> 리액션이 딱 여기야.
나 먼저 갈 거지롱.
어. 아니 근데 구조적으로 이기기가 힘들다. 이거 봐봐. 이 우르프가 얼마나 공평한데. 어?
있잖아.
아, 근데 너무 빡센데 백스? 아, 내가 원래 죽어서 집게한 거 안 돼. 형 백스는 좀 사기다 인정하지? 응. 백스는 사기인 거 인정해 안 해? 어, 깝쳐 근데 나한테?
적당히 좀 해.
<laughs> 근데 나는 행복해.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져도 오히려 좋아. 나는 여러분들을 만났다는 거에서 너무 행복해. 잘한다 근데 백스. 역시 아니 이게 진짜 URF가 아주 공평한 곳이야.
사는 거 하나 그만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라면 안 그런다.
잘한다.
암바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자신감 채워주기.
형 계정마다 인격과 롤 실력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로따로 있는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부터 책임감 있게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인장 샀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너 왜 이렇게 너 진짜 잘하네 근데? 아니 이걸 처형하는 건 아니 너 브론즈 아니지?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처형하는 거 반칙이잖아. 아, 처형은 반칙이지 근데. 근데 이제야 좀 공평해지긴 했네. 어, 알았어.
진짜 이럴 거야.
진지하게 갈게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근데 URF에서도 라인 조율을 하면서 해. 잘하네. 아, 진짜 오면 죽일래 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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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죽일래 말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쩌는 거야.
오면 죽일래 말래. 오면 죽일래 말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왜 이렇게 약하지 근데? 생각보다 좀 약한데? 나 뭐 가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자. <laughs> 일부러 그런 거냐고요? 근데 URF는 원래 이렇게 막 하는 맛이 있긴 해요. 나 솔랭으로 가기 싫은 몸부림 보이나 혹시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와, 드디어 1kill. 야, 근데 얘가 침착하게 썼으면 죽긴 했겠다. 아, 이제 그만 놀아줄게. 내 첫 인장 스택 너다. 내 다음 인장은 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봐.
아니 이거 왜 궁 안 맞아 얘? <laughs> 진짜 억울하네. 아니 이건 궁 맞았어야 됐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지금부터 진지하게 할게.
적 더블 킬.
나 지금부터 진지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백수형 하는 거 봐봐. 이거 내가 너무 양악하면 안 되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이거. 일로 와. 여기는 와드 없지? 응. 이게 그게 되네? 호이야! <laughs> 왜 이렇게 세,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Q궁 했어야 됐는데.
더블 킬.
아, 궁극기 존나 양민처럼 썼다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아닌데. 아, 도와드릴게요. 아, 도움 필요하다고요? 가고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 금방 가니까. 무승부로 할래? 혹시? 무승부로 할래 혹시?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확실히 리액션이 좋다요. 아! <laughs> 백스는 확실히 잘한다. 아, 제가 먹으러 갈게. 나 진짜 지금부터 책임감 있게 할게. Bottom에 못하는 사람만 모여있는 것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laughs> 카밀 심장 찌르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laughs> 아, 진짜 혼내줄게 지금부터. 나 지금부터 시작.
적당히 끝내.
어이, 잠깐만, 이게 왜 스킬이 여기로 나갔지? 제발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빼놨어, 다 빼놨어. 죽여, 그냥 죽이면 돼. 어우, 다행이다. 휴. 아니 왜 Q공이 안 되지?
제압되었습니다.
씨, 미드 할 때 오히려 더 잘 됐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이러 갈게 그냥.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공중에 있어도 맞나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세네. 휴. 트타가 잘하는 녀석이었으면 죽었다. 착하게 살아 너. 예? 너 죽은 거였어 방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이제 혼내주러 갈게. 백사 한번 갈래 말래. 아, 진짜 갈래 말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갈래 말래 이 새끼야. 혼내준다 했지? 안 무섭다고 했잖아. 혹시 몰랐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프리스 죽까봐 살짝 무서웠다잉나? 자, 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려와서 맞은 건가? 원래 피해지나 그러면? 아, 근데 원래 약간 <laughs> 진짜 갖고 놀아야 되는데.
당했습니다.
현지인 스멜 내면 냄새나는 거 좀 에반데. 갈게 갈게 갈게. 가봐 가봐 가봐. 미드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와따, 루시안 형 호응 좋다잉? Q가 내가 원하는 대로 왜 안 나가지? 가보자요. 응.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먹고 갈게요 형님. 아, 그니까 내가 머리 달렸으면 안 피해졌나? 저도 그 기억이 안 나요. 안 피해졌던 것 같기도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 위에 이미 달리면은 안 피해지는 것 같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카서스 궁은 피해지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모르겠네. 뭘로? 조냐 샀어. 책임감 on. 아, 진짜 아저씨 그냥 그만 좀 치고 있으세요 근데 진짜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지금 잘못 눌렀어요. 다시 돌아와. 아, 나 진짜 끝까지 가 나는. 난 끝까지 간다 했다. 끝까지 간다 했지.
저 날뛰고 있습니다.
끝까지 간다 했다잉. 육지다. 아, 너도 일로 와. 상어밥 대주고 싶어 너? 아니, 상어밥 되고 싶어. 와. 될래 말래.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나 방금 뭐 밟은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E가 여기 깔려있었는데? Q 맞았나? Q 맞았네? 아, W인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Q 맞았네?
적을
어, 방금 Q 모션이 없었는데? 아, 얘도 잘하네. 의문의 고수네. 직스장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얘? 서렌이 나와요? 근데 나 말했지만 나 저도 괜찮아. 나 지금 우르프 아이디 찾았어. 뻥이야! 이 판은 저도 된다. 나 약간 신물물을 찾은 느낌이야. 제발요. 제발요.
진짜 이럴 거야.
자강두천 좋은데요, 형님? 오우, 스컬! <laughs>
안 무셔.
목마르다. 누구 있나 본데 저기? 이야. 이거 먹으러 안 와. 어! 아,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씨발. <laughs> 아, 방금 딱 Q 쓰고 뒤로 나갈라 그랬는데. 아니, 세주가 있었네. 레넥톤 아니었어? 가봐, 가봐, 해봐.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금방 가, 금방 가, 금방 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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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야 돼, 가야 돼. 얘들아, 해야 돼, 얘들아, 해야 돼. 아타칸 먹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야 돼, 가야 돼. 용기 심어줄게, 용기 심어줄게. 가야 돼. 여기, 여기 시야 뚫어, 시야 뚫어.
너무 쉽네.
날아가던지, 날아가던지, 어떤지, 날아가던지, 형. 뭐야? 뭔가 했네.
못 따라잡을걸?
제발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걸쳐. 점심시간이네.
이거 봐라, 이거. 지금 천둥 터진 건가? 아, 조냐 썼어야 됐네. 아, 아니 이게 한 번 더 돌았어. 어떡해? 근데 Q 맞고 어차피 죽었겠다? 아, 또 죽었네. 아, 또 흑백화면이야. 아, 이제 레벨 높아가지고 너무 늦게 태어나. 씨. 너 조냐 샀다. 너 계속 기억해. 너 조냐 샀다. 너 조냐 샀어? 사실 지고 싶어서 안 달지. 근데 우리 팀이 너무 잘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헤르메스요? 근데 이거 애초에 기본으로 주는 강인함이 있어가지고 헤르메스 굳이야. 아, 그냥 사이드 가서 그냥 게임 끝낼게요. 재미없다 이제. 바론도 먹었어? 끝낼게.
헤엄쳐 갈까나?
헤엄쳐 갈까나? 어디 있을까 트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요.
마무리.
<laughs> 안녕히 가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이런 잡기술은 사실 나도 오래 안 했으면 모르긴 했겠다. Q궁 같은 거 하는 거는.
준비됐어.
슝. 게임 끝내줄게 얘들아. 밥 먹자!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laughs> <laughs> 어우, 세주아니 멍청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캐릭터 멍청한 거 봐. 어우, 어우 답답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냐 나 이거? 안 죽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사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액션 확실해. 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마방이 있나? 어떻게 원콤이 안 났지? 마방이 없는데도 원콤이 안 나네? 원딜이요? 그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예? 아니 씨발! 아니 이게 맞는다. 너 잘한다. 너 재능 있네. 아, 좀 갖고 놀려고 했는데 아, 이걸 맞았네. 이걸 맞은 게 아니야. 이건 너가 맞춘 거야. 개고수. <laughs> 이걸 여기다가 던져? 아니 여기다가 던진 거 아니었어? 딱 넘어가는 거 생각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 근데 애들 리액션이 좋다. 이게 아니 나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 아니 맨날 상대 잘하는, 아니 우르프, 그렇지, 우르프 좋아하는 애들이 이렇게 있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봤자 소용없다.
성공 세주야?
처치했습니다.
아니구나, 성공 루시안이구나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SL는 미드로 나가게 됐습니다. 서영이가 원딜로 나간다네요. 서영이 아까 미드 하는 거 보니까 미드로 나가면 안 되겠더라고요. 어디까지 갈 건데? 어디까지 갈 건데? 어디까지 갈 건데? 어디까지 갈 건데? 이미 도망갔나?
신기한 거 보여줄까?
씨발, 벌써 도망갈 수가 있나 이게? 벌써 도망을 갈 수 있었던 거예요 형님? 도망 왜 이렇게 빨라? 근데 나 이제 원딜하러 가야 되니까 이제 그만 즐기고 이제 끝낼게.
안 무셔.
안 무셔. 바로 집 눌렀으면 인정. 근데 여기가 티어가 낮은 걸 감안하면 바로 집을 안 누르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으로 저기로 찾아 헤맨 건데. 근데 유치아 키고 뺐으면 뺐을 것 같기는 해, 생각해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따라잡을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백해번 나왔다 일단.
뻥. 뻥. 직스 형 여기 있지 않았나? 직스 형 어딨어요? 직스 형 backdoor 가요? 저기 뒤에 있었으면 강심장 인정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헤엄쳐 갈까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어떡해! <laughs> 와! 갔다 올게요. 돈 너무 많다. 아, 초반부터 근데 캐리해야 재밌는데 초반에 너무 슴슴했다. 아, 나 오랜만에 만난 브론즈 애들이라서. 브론즈였나 실버였나? 나 살짝 흥분했다랄까? 갈게요. 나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저 그렇게 아야해요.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금방 가요. 끄아. 좀 먹을 수 있어요, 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씨, 그냥 뭐 끝내러 가야겠다, 형. 아, 저거 호응해주고 싶은데?
성진.
<laughs> 많이 당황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제 이쿨이 그냥 타워 씹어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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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우, 진짜 무섭네. 어! 어우. 살려주세요! 어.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제발요. 미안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미안해. <laughs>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안 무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진짜 미안해. 어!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할 줄 알았는데 잘한다. 아, 하필, 아니 저거 생각하고 있긴 했는데 하필 내 딱 궁턴이랑 엮였네.
끝내자 이제. 끝내면 돼 이제. <laughs> 좋은데 카이사요.
안 그런다.
방어력이요? 그냥 기본 체급 자체가 되게 높은 거긴 해요. 이게 랩당 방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27렙이라서 그래요. 27렙. 원래는 이렇게 안 높은데 27렙이니까 쩔수긴 하지. 그래서 이런 암살자들이 결국 시간 지나면 재미없어지는 게 애들이 계속 체력이나 이런 게 높아지니까. 그래서 결국 이제 원딜러들이 나중에 게임을 이기긴 해.
못 따라잡을걸?
사이드 밀어서 끝내러 갈게 이제. 이거는 뭐 환영해주는 거지 나.
처치했습니다.
씨발 안 써도 되겠다.
헤엄쳐 갈까나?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잠깐만 잘못 썼다. 아 씨발. 아 이랑 동시에 눌렀네. 아 여기 모루가 없어요. 여기는 모자밖에 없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모자 장수가 되는 수밖에 없긴 해요. 근데 이거 모자 장수도 아니네. 아 모자 장수 맞네. 우르프는 모루가 없어. 근데 우르프 모루 추가해주면 너무 벨붕일 것 같은데. 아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칼바람도 모루작 하면은 그거 나오나? 혹시? 그 귀중한 파편 나오나? 그래서요? 아니 못한다라니요. 순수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지. 칼바람엔 안 나와? 아, 그 아레나밖에 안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아수라장에 모루는 있는데 그 모루에 귀중한 파편은 안 나온다는 거잖아, 아레나처럼. 와, 깡방이 230이다.
준비됐어.
끝내러 갈게 진짜로. 랜덤 스탯을 올려주는 거예요. 아, 폭세 그불로 바꾸는 거 인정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모자가 이렇게 많으니까 좀 징그러운데요. 와, 아니 기본 공속도 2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직스가 저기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끝내러 갈게 얘들아. 너도 끝내러 가는 거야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얘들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이거?
내가 먼저 갈 거지롱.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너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이. <laughs>
포탑이
울프 존나 길게 했네. 아, 근데 이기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점수 올라가는데. 아, 이거 떨어뜨려야 돼. 아, 저도 나쁘지 않은데 이거. 우리 팀 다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